올해가 가기 전에 소개해야 될 전시가 있어서 황급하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 전시가 올해 마지막 날인 12월 31일 날 끝나는데 그게 바로 내일이에요. 제가 전시를 좀 늦게 봐가지고요. 전시는 마광수 교수 유작 기증 특별전 마광수가 그리고 쓰다입니다. 그 전시는 연세대 박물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전시 오프닝이 올해 9월 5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시가 무려 한 석 달 정도 열리고 있는데 9월 5일은 마광수 교수한테는 좀 각별한 날이에요. 2년 전 9월 5일 마광수 교수가 사망했죠. 근데 마광수 교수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제가 2년 전 9월 5일 블로그에 쓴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2017년 9월 5일 화요일, 전시 글을 써주기로 약속한 작가를 만나러 그녀의 작업실이 있는 용인에 다녀오는 길에 고속버스 안에서 마광수 교수의 사망 뉴스를 전해 듣고 간담이 서늘해졌다. 퇴임 전후로 자신이 우울하며 세상이 서운하다는 투의 인터뷰를 이미 여러 차례 반복한 걸 본 바 있다. 필화 사건으로 해직된 경력 때문에 명예교수도 될 수 없었고 퇴직금도 거의 받지 못한다는 인터뷰 내용도 읽은 것 같다. 음란 작가로 낙인이 찍힌 그가 퇴직 후 할 수 있는 일이 대체 있을 턱이 없다. 그는 40대 초반 이후 계속 내리막길을 걷게 된 자신의 삶이 얼마나 억울했을까. 저는 사망 소식을 접하고 플레이보이 한국판이 있어요. 플레이보이 한국판에 2017년 10월호에 마광수 교수에 대한 추모 기사를 투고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썼던 칼럼 제목이 마광수라는 어느 해방 후의 사회적 실패고, 그 전문은 검색을 하면 나옵니다. 글 말미가 이렇게 끝나요. 일탈을 위한 해방구는 어느 사회에나 필요하다. 예술은 그런 일탈을 위해 열려있는 해방구다. 제가 되게 자주 하는 말이죠, 이게. 특정 관객의 심기를 거슬렀다고 고작 미술품 한 점이 세상을 뒤집지 못한다. 제발 자중하자. 추모 기사를 쓸 정도로 뭐 마광수 교수하고 저하고 인연이 있느냐? 그렇진 않아도 인연은 있긴 있습니다. 2005년도에 미술판에서 표현의 자유와 검열에 관련된 전시가 열린 적이 있는데 그때 부대 행사로 토론회가 열렸거든요. 근데 그때 토론회 진행자가 저였고 저희가 마광수 교수를 좌담에 초대를 했습니다. 당시 저는 그 마광수 교수를 성표현 예술 창작의 대표적인 상징적인 희생양으로 생각을 하는 정도에 그쳤는데 그가 실제 겪고 있는 고통을 줄곧 깨닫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의 자살 소식을 접한 다음에 그 사실을 깨닫게 됐어요. 전시가 내일이 마지막인데 연세대 박물관 전시장에 갔더니 이렇게 두툼한 전시 도록을 무료로 배부하고 있더라고요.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가서 보십시오.